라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레퀴엠 라이브입니다. 자, 제가 또 영상을 찍는 이유는 바로바로 뭐 세 번째 시간입니다. 윈터 와일드카드 세 번째 시간이고요. 이번에 또 미스터리 계약 요렇게 받아, 받아야 하고요. 그 다음에 또 보시는 바와 같이 네, 뭐 찰튼, 말디니, 가린샤, 뭐 puskas 선수들 랜덤하게 나오니까 저는 어, 두 번, 두 번 또 받아봤는데 둘 다 가린샤가 나왔어요. 운이 없다는 거죠. 자, 일단은 먼저 미스터리 계약 사부작 사부작 받아주고, 그 다음에 네, 세 번째 저기로 갈 거예요. 음. 그냥 아무 선수나 받을게요. 네, 이 선수를 좀 받겠습니다. 루턴타운 총. 총 맞았나요? 자, 일단은 윈터 와일드카드 네, 세 번째 시간이고, 뭐 아시는 바와 같이 일, 일 물품 받아주고, 뭐 스킬 게임 요런 거 다 받아주시고요. 자, 그리고 네, 광고 시청하기, 어, 보석을 주는 거. 자, 마스터로드에 가보면 또 이따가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것도 이따 한 번씩 봐주고요. 일단은 또 주간 훈련도 새로운 선수가 나왔습니다. 비어맨. 네, 자, 이동을 해볼게요. 뭐 예전에 했, 하시던 바와 같이 네, 스킬 게임, 뭐 보상도 있고 경기 이렇게 이제 하시면 끝에 네, 요 선수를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이런 것도 요렇게 받아주시고, 자, 갤러리에 가보게 되면은 어, 팀 C가 나왔습니다. 팀 C가 나왔고, 네, 밀러, 그 다음에 앤더슨, 그 다음에 주앙 칸셀루, 그 다음에 스티븐 제라드, 그리고 디마리아 선수 굉장히 오랜만에 보네. 예, 비알리, 조콜, 반, benzema, 예, <laughs> 발음 잘못 날 뻔했네. 범죄마라고 할 뻔. 브랜트, 브랜드, 어, 이름이 어려워. 네, 그 다음에 <laughs> 네, 이름 어렵고요. 도미닉 스조보스라이, 이름 어렵네. 그 다음에 맨디 선수, 그 다음에 에데예미, <laughs> 이렇게 이름이 어려워 다들. 자, 시몬스, 그 다음에 조나단 데이비드, 릴 선수네요. 그리고 에릭 람렐라, 이름이 다들 어려워. 어, 예, 이름이 다들 어렵네요. 그 다음에 에제, 크리스탈 팰리스 뛰고 있네요. 데니스 보, 그 다음에 피젤라, 루엔, 스타치, 크리스티안 텔로. 어우, 잘못 눌렀네요. <laughs> 자, 저기까지 했으니까 그 다음에 카막, 이렇게 요 이름이, 예, 크리스티안 텔로 아까 했고, 토레스, 예, 이렇게, 그리고 바레 선수. 자, 그리고 광고 시청하면은 요렇게 받으실 수가 있고요. 오늘도 이제 네 번 해가지고, 음, 구십이짜리 선수를 받을 거예요. 그리고 뭐 구십오 선수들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여기에 messi까지 있네요. 좋습니다. 자, 일단은 십이 회, 십팔 회, 그 다음에 이십사 회까지 있네요. 음, 좋습니다. 일단은 네, 좋아요. 블랑, 밀러, 케인, 로드리, 우리 음단장 음바페, 그 다음에 리오넬 messi 선수, 앤더슨 선수, 그 다음에 칸셀루, 아까 봤던 선수죠. 어, 네스타, 그 다음에 달글리시, 그 다음에 제라드, 그 다음에 위레스, 페르난데즈, 오시멘, 디마리아, benzema, 네, 리자루, 어, 이름이 진짜 어렵네. 마르티네즈, 그리말도, 데리우트, 캉테, 키에사. 네, 아까 봤던 선수들이네요. 자, 일단은 네, 이어서 오늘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한번 해볼게요. 영상 길어지기 전에 빨리 해야지. 자, 또 계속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네 바퀴를 돌아서 구십이짜리 선수를 봤고요. 어, 다음 뭐 시간에는 저걸로 한번 해봐야 되겠네. 음. 자, 이제 징그러운 탭소바, 네, 탭소바 선수, 네, 징그럽게 또 나오네요. 음. 시간을 위해서 이제 나왔던 선수들은, 음, 스킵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어떤 선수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크리스탈 팰리스 에제 선수가 나왔습니다. 빨리빨리 할게요. 네, 일단은 팔십구, 팔십 이상인 것 같은데, 음, 스트라이커 엘에이 갤럭시. 네, 음, 그래요. 그렇게 좋진 않네요. 음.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계속해서 워크아웃은 나오고 있긴 한데, 씨엠. 네, 처음 보는 선수 같은데, 역시 처음 보는 선수네요. 음, 들어보지도 못한 선수긴 한데, 자, 일단은 영상을 빨리 찍어야 되니까 스킵을, 네, 사비 알론소, 카카, 그 다음에 부트라게뉴, 그 다음에 호나우지뉴, 그 다음에 네. <laughs> 아이고, 발음이 어렵구만. 네, 마스체라노, 그 다음에 루이스 피구, 피구성님, 우리 엘투, 뭐 찰튼 많이 봤잖아요. 이제 말디니도 있고 가린시아도 있고 puskas도 있고, 어, 쿠르투아도 있고, 에, 데브라이너, 우리 덕배. 네, 빨리빨리 뭐 보도록 할게요. 고레츠카, 제임스 선수, 네, 클루셉스키, 셉세비, 단테, 마르티네즈, 루벤, 후뱅 디아스, 뭐 Bellingham 선수들이 조금 많이 추가됐긴 했네. 블랑, 그 다음에 라이스, 배고픈 갑자기. 자, 우리 호우형, 네, 그 다음에 케인. 가볼게요. 뭐 기대는 안 하지만, 네, 한번 어떤 선수가 나올지 한번 볼게요. 음, 스트라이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네, 그래요. 음, 그래요. 좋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맨유 선수. 음. 자, 과연 어떤 게 나올지. 리네커 선수는 이미 있기 때문에, 음, 그래요. 이게 더 낫지. <laughs> 중복보다는. 빨리빨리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좀 있으면은 세 바퀴 빨리빨리 가야지. 네, 역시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고, 예. 재물이죠. 바로바로 또 굴립니다. 아, 징그럽다, 탭소바. 와, 진짜 징그럽네. 그만 좀 나와라, 탭소바. 아우, 진짜. 너무하네. 응? 너무해. 자, 가볼게요, 계속. 음.
자, 받기 일단 누르고, 예, 바로 가볼게요. 네 바퀴 더 돌았겠다. 자, 일단은 워크아웃이 나오고요. 네, 엘더블유 로스앤젤레스. 네, 데니스. 네, 그래요. 반갑진 않네요. 자, 일단은 나왔습니다. 네 바퀴를 돌았기 때문에 과연 어떤 선수가 나올지 기대가 되는데요. 음, 스페인 엘더블유. 응? 아우. 네, 크리스티아노 구데기가 나왔습니다. 자, 일단은 네, 디오구 조타, 그 다음에 추아메니. 자, 일단은 저는 디오구 조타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 필요하신 스커트에, 에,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엘더블유를 강화하기 위해서, 레프트 윙을 가-, 강화하기 위해서 디오고 조타를 선택을 했습니다. 좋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 열여덟 발키째 그때 이제 또, 예, 찍으려고 하고요. 음, 좋습니다. 좋아요. 여기서도 물론 네, messi가 나오네요. 좋습니다. 음, 여기 없는 선수가 있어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스탠다드 팩에는 역시나, 음, 없네요. 음, 그렇구만. 울트라팩. 울트라팩을 한 번만 까볼게요. 어, 영상을 위해서 울트라팩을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프랑스, 센터백, 바르셀로나, 네, 쥘쿤데, 그리고, 어, 마스체라노. 요거 같은 경우는 저기에 쓰이죠. 에, 랭크업 재료. 그래요. 조금 아쉽긴 하네요. 음, 요거 두 번만 뽑아 볼게요. 될런가 모르겠네.
한 번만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밸류팩 그냥, 예, 그냥이네요, 진짜로. <laughs> 예, 곧 선수들이 가득 찬다고 하니까 조금 아쉽긴 한데, 자, 은쿤쿠 선수가 요렇게 있고요. 음, 팔십팔짜리 선수들을 갈갈하면 되는구만. 자, 우리, 어, 선수들이 많이 또 있으니까 한번 탭소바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탭소바가 증식 중이라서 요렇게 넣어주면은 될 것 같네요. 음, 좋아요. 은쿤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환을 성공했고요. 그 다음에 보트맨. 자, 요렇게 선수를 또 획득을 하게 됩니다. 좋아요. 자, 좋습니다. 구십일, 어, 요거 한번 가볼까나? 예, 좋아요. 루, 디아비, 가비, 추아메니. 자, 일단은 가볼게요. 자, 그렇게 높은 선수들은 안 나오지만 영상을 마지막으로, 예, 찍어야 되니까 가볼게요. 와, 캐나다 스트라이커 릴, 네, 데이비드, 조나단 데이비드 선수가 나왔고, 자, 요렇게 해서, 네, 새해 첫 피파 모바일 영상은 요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퀴엠 라이브였습니다. 안녕. 이천이십사 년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